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큐라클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2만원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왔지만 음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죠. 우선 중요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면서 이평선들이 이제 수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중요 가격대를 유지를 해준다면은 기술적인 단기 반등은 언제든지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고, 주봉상 흐름도 5주선과 20주선은 안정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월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의 3분의 1 지점, 그리고 5월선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은 언제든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이제 연봉상 25,000원까지, 22,500원에서 25,000원까지 올라와줘야 아래꼬리가 이제 양봉으로 전환이 되는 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전처럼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큐라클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22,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25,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20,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큐라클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림사 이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면은 커뮤니티에서 추천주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아주 핫한 종목 이 UNI도 맥점에서 신호를 드렸고 또 마지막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바닥부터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카페 가보시면 우리 디플님이 또 UNI 수익 인증을, 그죠? 480%. UNI와 비슷한 종목이 예전에 에디슨, 그죠? 세미시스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시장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 종목인데 소림사에서 맥점에 말씀해 드렸었죠. 그리고 동방불패 커뮤니티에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날 세 종목을 말씀드렸죠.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그리고 ITIG까지 세 종목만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는가? 자, 디스플레이텍 9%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휴맥스 홀딩스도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ITIG는 20% 이상, 24% 이상 올라갔죠. 자, 세 종목을 드려서 세 종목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방불패 이상부터는 매주 일요일 분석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추천주와 추천 코인이 나간다는 점 확인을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